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Hi hi.
예.
유후.
오늘은 뭐 할까?
예.
뭐 달리기나 한번 해볼까?
오!
어, 달리나?
아, 달리기 좋지, 달리기 좋아.
너네 달리기 잘해?
당연하지. 나는 이봉주야.
이봉주? 나는 우사인 볼트야. 근데 어? 근데 너 누구야?
너 누구야?
어, 친구들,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너희 나 몰라?
너 정체를 밝혀라, 너.
누군데?
나는 너희 봤었는데 너는 나 몰라?
처음 보는데?
응?
처음 봐.
그러게. 얘 우리랑 다르게 생겼는데?
어? 왜 이렇게 잘생겼지?
그러니까.
안녕, 친구들. 나는 호주에서 온 제임스라고 해.
와, 호주에서 왔어? 와.
와, 물 건너왔구나, 제임스.
오.
나의 죄패는 불신교제야.
오, 어디, 뭐 호주에서 불신교제 한 거야?
쉿, 노코멘트.
<laughs>
오. 꼭,
그러면 우리
와,
친구들, 불신교, 불신교제는 절대 하면 안 돼.
꼭 한국에서 신교제 하길 바래.
아멘.
그래. 신교제 해야 돼.
자, 우리 달리기나 할 건데. 자, 우리 여기 노란 선으로 한번 와볼까? 노란 선?
음?
오.
자, 여기가 출발선인데 너네 금, 금 밟지 말고.
와, 얘가 출발선 같은데?
네.
음?
자, 여기를 지나가면 속도가 엄청 빨라지거든. 이 선을 지나서 제일 끝에 결승전에 누가 제일 빨리 가는지
오케이.
음,
승부를 가를 거야.
음.
자, 누가 과연 빠를지.
내가 일 등이야. 니네는 나 따라올 수 없어.
내가 일 등 할 것 같아.
내가 일 등 할 것 같은데.
아이, 무슨 소리야.
나 호주 국가대표였어.
나 염색한 거 봐. 날새둘이어서 염색한 거야.
아, 내가 개주할 때 맨날 마지막 제 주자였거든?
나 호주 국가대표였다니까, 친구들.
어, 그랬어?
자, 빨리 시작하자.
와, 제임스.
자, 그러면 출발하면 시작할 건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승부를 가리는 거야. 자, 준비
준비,
시작!
출발!
<laughs> 와, 오,
가자!
오, 씨,
점프!
오, 엄청 빠른데?
이게 뭐야?
날아올라! 유후!
오,
와,
으아!
나 벌써 죽었어.
떨어진다! 어, 떨어졌어.
내가 일 등인데 지금? 야, 너네 어디야? 빨리 와.
떨어졌어. 다시 간다. 갈 거야.
빨리 와.
제임스, 제임스 기다려.
아, 너네 너무 느린데. 내가 기다려줘야겠네.
네.
아,
오, 뒤에 또 제임스 온다.
어려운데? 어, 나 못하겠어, 이거.
제임스 온다.
오, 또띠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아, 이런 게 뭐가 어려워.
다시 간다.
내가 기다려줄게. 내가 기다려줄게.
오, 무니무니 엄청 빨리 가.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간다.
무니무니.
거의 다 왔다. 나이스.
이거
아, 빠졌어.
기다려야 돼.
어머,
우후.
어, 제임스, 너, 제임스 너 또 내 뒤에 있니?
뛰어.
어, 나 어떡해.
어, 나 자꾸 죽어. 나 이거 못하겠어. 어떡해. 너무 어려워.
아,
안 되겠네. 내가 다시 출발선으로 가야 너희들 이길 것 같아.
그래, 무니무니.
아니야.
다시 출발선으로
점프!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가야 돼.
그렇지.
저기 뒤에 보인다. 진이 보인다. 내가 따라잡았다 벌써.
안 돼.
아, 아버지.
<laughs> 떨어졌어 또 지디.
안 떨어졌거든?
지니 <laughs>
어, 나, 나 살아있어.
떨어졌어?
나 살아있어. 아직. 아직 살아있어.
나, 나, 나 천국문 앞에 있어.
운이 왔어, 운이 왔어, 운이 왔어.
나 천국문 앞에 있어. 지니 제임스.
아,
얼른 와, 지니 제임스.
아, 어?
아, 제임스 또 떨어졌어, 쟤.
계속 떨어져.
아, 이게 안 된다니까? 이거 이러다 내 혈기가 올라올 것 같아.
<laughs>
제임스 맨날, 맨날 떨어지나 봐, 제임스.
그거
아, 우리 엄마한테 이를 거야.
에이, 호주에도 잘했다는 거 뻥이네 다.
아니, 나 호주 국가대표라고.
국가대표가 그렇게 느려.
우리 호주에는 이런 거 없어.
<laughs>
나, 아, 그래, 제임스 없어? 어제 이거?
문희야, 우리 한 바퀴, 우리 한 번 더 가자. 우리 이제 여기서 죽은 다음에.
우리 한 번 더 할까?
어, 오케이.
알겠어.
나 주마, 나 주마호 했는데 죽었어.
아,
친구,
자, 다시 한번 가볼까? 나랑 문희랑.
나 간다.
다시 간다.
제임스 따라가야지.
난 문희 따라가야지.
제임스.
으아, 으아. 어, 제임스 온다. 제임스. 오, 잘 뛰는데. 여기서
당연하지. 나 호주, 호주 국가대표였다고.
으아, 자. 어, 이게 천천히 하면 되네. 천천히.
그래, 하나씩, 한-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면 돼. 하나씩 하나씩.
제임스 지금 겁먹은 것 같은데 저기서. <laughs>
나 뭐,
못 뛰고 있어.
간다.
어, 뛰어봐, 뛰어봐.
오케이.
오, 어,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여기까지 왔어.
어, 뛰었어, 왔어.
제임스 도착했어?
어, 도착했어 거의.
어디야, 어디야?
또 온다, 진이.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한 칸, 한 칸씩 하면 되네.
응? 어딜 가?
뛰어.
가면서.
어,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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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어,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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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laughs> 어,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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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잘했어, 잘했어.
어, 빨리 와, 빨리, 빨리. <laughs>
아, 나, 나도 빨리 가야겠다.
이게 뭐야?
아,
자, 이제 간다, 나.
나도 빨리 가야겠다.
야, 빨리 넘어가. 우와, 넘어, 넘었어, 넘었어, 넘었어. 뭐야, 제임스 어디 갔어?
아, 약간 달리기가 아니라 인간극장 같은데.
<laughs> 제임스 어디 갔어, 제임스? 떨어졌어?
제임스 떨어졌어.
나 떨어져서 다시 가고 있어.
떨어졌어?
제임스 안 돼. 제임스 오지 마.
왔다!
어, 우리 세 명 다 왔네, 세 명.
나 빼고 할래? 나 그냥 다시 전학 갈게.
<laughs>
제임스 할 수 있어. 제임스 할 수 있어.
하늘 구경해야겠다. 하늘 구경. 하늘 구경.
너네,
이야, 너무 높이 높이 올라가라.
너네 그렇다고 그러면 안 돼.
이야, 와, 맵이 다 보이네?
어, 제임스 하늘 구경해야겠다.
와, 대박이다.
제임스 올 때까지.
우와, 우와, 지금 구름을 거의 안 돼!
자, 그러면 이때 자, 결승전까지 빨리 뛰어.
점프! 진이 왔어?
이거 결승선이야?
어, 진이 왔어,
여기
내가 결승전.
진이 왔어.
결승선이야?
진이 왔어. 어.
오, 오.
예, 여기 들어가면 이제 천국문 입성하는 거야, 천국문.
아, 진짜? 와, 역시 믿음 경주하기 참 힘들다.
음.
<laughs>
<laughs>
제임스 날 따라와.
점프, 점프. 제임스의 도전. 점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어, 나 떨어졌어. 죽었어.
너는 왜 죽었어?
나? 어, 도와주려고 하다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점프! 예! 점프!
그렇지!
그렇지.
왔어, 친구들.
다 왔어? 오, 제임스 왔다.
벌써 왔어, 벌써?
와, 제임스 왔어, 제임스 왔어.
왔어, 왔어.
어.
역시 포기하지 않고 오니까 얼마나 좋아.
어디 내가, 내가 가는 게 문제네.
맞아, 맞아.
거의 다 왔어.
너 나 일부러 그런 거지?
이야, 차차차.
어!
왔다, 다
왔다.
야.
모였다.
다시 오네.
다 모였다.
어, 다들, 다들 잘하네, 생각보다. 제임스가 제일 수고했네. 우리 제임스에게 박수.
그러니까.
최선을 다했어.
박수, 수고했다, 제임스.
와.
어? 그러고 보니 또띠 가장 먼저 왔지만 가장 늦게 도착했네.
그렇지. 내가 원래 먼저 도착했는데 그래도 이렇게 친구들을 뒤에서 도와줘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게 예수님의 마음이 아니겠어?
오. 우리를 섬겨주면 실수로 떨어진
맞아.
<laughs> 뭐야, 떨어졌어, 진이? 자, 그럼 우리 진이 없으니까 그냥 끝내자. <laughs>
그래.
그래.
아, <laughs> 어이없다.
또띠 오늘 고마웠어.
자, 우리 너무 오늘 수고했어. 자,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콘텐츠로 보자.
어. 안녕.
안녕.
빠이. 빠이빠이.